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빵콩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자연재해 서바이벌이라는 게임인데요. 이게 뭐야? 아니, 시작하자마자 죽네? 와우. 응, 자연재해가 맞는데 완전? 왜 홍수 났다고 높은 건물이 부러지네? 와, 생존자 2명. 생존자가 2명이야, 2명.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아! 내가 떨어지네. 아이고, 어떻게 내가. 오케이, 바로 게임 시작. 어디로 올라가면 좋을까? 아까 좋은데 발견함. 그래, 여기야. 여기가 딱, 뭐야. 빨리 올라가, 빨리. 그래서 올라타가지고. 뭐야, 이거. 응? 이거 저 사람 어떻게 올라가는데? 아하. 어? 들어가는 입구가 없는데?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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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찾았다, 찾았다. 이런 데가 좋지 않아? 어이! 여기 피달아. 여기선 피달아. 어이, 아니, 여기도 피달겠네? 아, 저거 타고 싶었는데. 어? 집 썩어간다. 아. 에라이. 아, 네! 나무 밑에, 나무 밑에 숨어있다가. 일단 저 다리 밑으로 내려가야 돼. 아. 그래, 사람들 밑에 있는 거야. 그래, 여기 좋네. 그래, 여기 좋아, 여기. 사람들 밑에 이제 있는 거야. 안 보이네? 어허, 안녕, 친구. 나처럼 피가 없구나. 어, 여기서 죽었어. 여기도 오래 못 간다. 빨리 가자. 여기도 오래 못 가, 여기도. 으아, 여기도 오래 못 간다니. 여기 있자, 여기, 여기. 여기 있으면 안전할 거야. 우와, 안전하지 못하다니. 그래, 이런 데 있으면 안전해. 이런 데 있어. 어우, 피가 별로 없어. 어떡해. 아, 살 수 있을 거야, 그래도. 잘 살 수 있을 거야.
오, 살았다. 우와, 살았어. 여러분, 제가 살았어요. 와우. 살 마음이 없다. 이거 그거라고 알고 있는데. 막 날씨 정하는 거. 스카이 타워. 오. 뭐야, 저 사람. 먼저 들어간 사람은 뭐지? 내가 먼저 올라갈 거야. 좀 바뀐 것 같은데 내 기분 탓이겠지? 어서 올라가. 어서 올라가. 도착. 아니구나. 뭐야, 나 떨어졌어. 헉, 뭐야. 조금 떨어지니까 피가 벌써, 와우. 뭐야, 조금 떨어졌는데 피가 많이 나네? 나 여기 떨어져? 미층에 한번 갔다 와야겠다. 나 얘들아, 나와봐. 오, 흔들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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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린다. 오, 흔들려! 여기 있어야 돼, 여기 있어야 돼. 오, 오, 흔들려. 어! 어? 나, 응? 아니, 이걸 내가 살아? 아니, 이걸로 살았어. 엄청난 버그로 살았는데. 와, 엄청난 유리 사무실. 난 여기로 빠지도록 하지. 다른 사람들은 다 왼쪽으로 빠지도록 했으면, 아, 아니야. 아, 이걸 떨어져! 여기서 머무는 게 나은가? 아닌가? 삼선 비만 아니었으면 낫겠다. 옥상으로 가는 길.
아, 살려줘. 오, 뭐야, 여기. 오, 날라와. 오, 여기도 날라와. 이거 내려가야 된다, 이거. 안 내려가면 죽어, 이거. 안 내려가면 죽는다고. 바닥에서 머무는 게 제일 나아. 반대편으로 가야겠네. 길이 없다, 길이 없어. 이 길 있네. 다행이다. 이 길 있어가지고. 아, 바깥이 뭔 일이야, 이게. 오. 내 위로 떨어지는 거 아니겠지? 야. 여기 절대 안 오는군. 오, 피 달았어. 피 달았어요. 어휴, 깜짝이야. 오야. 목소리 좋게 하는 이유 알려줄까요? 오. 이유는 개뿔. <laughs> 오, 야, 깜짝이야. 오. 여러분들, 그럼 여기서까지 끝내도록 하죠. 다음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여러분들, 그러면, 안녕.